지금 시간은 오전 5시 한 40분경 되겠습니다. 오늘도 산에 올라서 이렇게 산의 그 현장 그림을 한번 영상에 이렇게 담아 봅니다. 역시 이제 기분도 상쾌하고 공기도 맑고, 여기 보이시는 이 소나무들은, 굵직굵직한 소나무들은 무척 오래된 소나무가 되겠습니다. 6.25 당시 전쟁에 소나무가 저렇게 소나무가 파편에 맞은 자리가 저게 되겠습니다. 그래서 이것이 한두 해 묵은 나무가 아니고 보통 100년 이상 된 나무가, 이런 것이 다 파편에 맞은 자리가 되겠고, 그렇습니다. 소나무가. 이것은 이 산은 춘천시에서 6.25 당시 전쟁에 파편을 맞은 자리가 되겠습니다. 나무가 굵직굵직한 나무가 여러 대 됩니다. 고향 산천 이별하고 차디찬 타관에서 어머님의 자장가에 자라나던 그 시절이 슬픔 속에 눈물 속에 흘러갑니다. 기적소리 울적마다, 기적소리 울적마다 그리운 내 고향. 이 뭐 노래 한마디 불러봤는데 옛날 같진 않습니다. 젊은 시절에 같진 않고 노래도 잘 못하는데 더구나 나이를 먹다 보니까 더 못합니다. 그래서 오늘은 너무나 이게 아주 산에 새벽에 올라보니 이렇게 상쾌하고 공기 맑고 그렇습니다. 그래서 제가 유튜브에 한 두 서너 장면을 이렇게 찍어서 올려드렸는데, 여러분도 좀 아침 일찍 일어나셔서 산이 좀 갇혔다면은 가차운 산에 한번 올라 보시길 바랍니다.